안녕하세요. 공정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입니다. 지난 삼십 일 윤석열 대통령은 오박 칠 일간의 미국 국빈 방문을 마치고 귀국했는데요. 조선일보는 윤 대통령의 한미정상회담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한국 대통령 방미 성과 중 최고의 성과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상회담은 퍼주기만 하고 얻어온 건 하나도 없다라는 평이 지배적인데요. 첫 번째로 한미 정상회담 경제 성적표를 보면 지난 이 년간 한국 기업들은 미국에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지만 미국 기업의 한국 투자는 팔조 원인데 이중 넷플릭스의 투자분 삼조 삼천억 원을 제외하면 사조 칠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 사 대 그룹 총수를 포함해 백이십이 명의 경제사절단이 동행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초라한 성과죠. 두 번째로 윤석열 정부는 넷플릭스의 투자 결정을 대단한 성공처럼 포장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는 이미 우리 콘텐츠로 많은 수입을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원래 하고 있던 투자를 비즈니스 차원에서 더 하겠다는 거고, 현재 국내에서 넷플릭스 망 사용료 관련해서 재판 중인 상황에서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넷플릭스 대표를 만나 망 사용료에 대한 추가적인 세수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번 방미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와 반도체 가학법 등 미국이 자국 중심주의를 강화하는 이때 우리 이해관계를 얼마나 챙길 수 있을지가 관심사였는데요. 아이알에이에서는 현대차와 기아차가 전기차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지만 미국 내 공장에서 제조한 부품 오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했을 경우 절반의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는 수준에서 그쳤습니다. 중국이 미국 마이크론의 반도체 판매 금지 조치를 취할 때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중국의 반도체를 판매하지 않도록 한 미국의 강요에 대한 어떤 항의나 성과도 없었고요. 네 번째로 이십육 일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함께 서명한 워싱턴 선언에 대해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은 양국 간 확장 억제를 보다 구체적으로 작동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브리핑했는데요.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보수 세력이 주장해온 국내 자체 핵 보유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술핵도 안 하고 핵 개발도 안 하겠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국 정부가 핵 문제와 관련해서 선을 넘거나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겠다는 점만 분명히 한 꼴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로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원전 최강국으로 만들겠다고 했지만 한국형 원전 기술은 웨스팅하우스 원천 기술이라 독자 수출이 안 된다는 이유로 사우디의 원전 수출을 사실상 못하게 됐고요. 오히려 미국 업체가 한국에 들어와서 원전을 짓고 우리 업체가 거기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언론은 이번 한미정상회담에서 거둔 미국의 성과를 우리의 성과라고 계속 포장하고 있는데요. 이건 거의 사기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미국과 우리나라는 자유라는 보편적 가치로 맺어진 가치동맹이라고 하면서 미국이 과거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줬기 때문에 미국에게 보답해야 하는 책무를 가지고 있다는 구시대적인 사고로 미국에게 모든 걸 다 내주는 외교를 하고 왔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자유는 도대체 누구의 자유일까요? 윤석열 대통령의 말처럼 미국은 friend shoring을 확대해갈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가 맞을까요? 오늘은 외교관계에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동맹을 깨고 치킨 게임도 할 수 있음을 세계 곳곳에서 벌어졌던 경제전쟁의 역사를 통해 알려주는 책 이완배 기자님의 경제전쟁의 흑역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후원하는 언론사가 두 군데 있는데요. 유시민 작가님이 칼럼을 쓰고 계시는 민들레 언론과 이완배 기자님이 계시는 민중의 소리입니다. 이완배 기자님은 동아일보에서 기자로 일하다가 네이버 금융서비스 팀장을 거쳐 이천십사 년부터 민중의 소리에서 경제 담당 기자로 일하고 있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시사평론가 김용민 피디님이 진행하는 팟캐스트 김용민 브리핑 경제의 속살에 나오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게 됐고, 저도 그때 경제의 속살을 들으면서 팬이 됐습니다. 비주류 경제학, 특히 행동경제학을 주로 인용하면서 진보적인 관점에서 경제 문제를 쉽게 풀어쓰는 글을 정말 잘 쓰는 기자님이세요. 이완배 기자님 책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재벌의 흑역사, 경제의 속살 이렇게 네 권인데요. 한국 재벌 흑역사가 출간됐을 때 북콘서트를 하셨는데 서울까지 가서 직접 이렇게 친필 사인까지 받아올 정도로 정말 찐팬입니다. 경제전쟁의 흑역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출간이 됐고요. 출간되자마자 바로 구입해서 읽은 책입니다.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고 벌어졌던 경제전쟁을 되돌아보면서 앞으로 세계는 자국 국민의 평화를 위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고민해 볼 수 있게 해주는 책이에요. 특히 자유무역과 보호무역의 오랜 갈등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데요. 자유무역은 경제의 효율성을 높인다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선진국과 후진국의 격차를 더욱 벌어지게 하고 자칫하면 후진국에 대한 선진국의 착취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보호무역을 우선하게 된다면 분업으로 인한 효율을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호혜와 평등을 기반으로 한 상생의 자유무역이 가능할지에 대해 계속 고민하고 대안을 찾으려는 노력이 돋보이는 책이에요. 실제 일어난 역사적 사건들이 워낙 흥미진진해서 재미있게 읽을 수 있고요. 역사적 사건과 함께 얘기해주는 행동경제학 이론들도 굉장히 신선하고 유익합니다. 워낙 글을 쉽고 재미있게 쓰시는 기자님이라 제목만 보면 읽기 어려울 것 같지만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정말 쉽고 재미있게 게다가 유익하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오늘은 한미정상회담의 결과에 대한 평가를 돕기 위해 경제전쟁의 흑역사에서 미국이 벌였던 경제전쟁에 대한 세 가지 챕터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미국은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무기를 팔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번 국가인데요. 군산복합체라고 불리는 세력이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언제 무기를 가장 많이 팔 수 있을까요? 전 세계가 팽팽한 경쟁 상태라 모든 나라가 무기가 필요할 때, 전쟁이 벌어져서 수요가 급증할 때인데요. 그러다 보니 미국은 세계 평화의 수호신을 자처하지만 오히려 평화를 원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독일이 통일이 되고 소련을 비롯한 사회주의 국가들이 몰락하기 시작하자 군산 복합체는 위기를 맞는데요. 이때 구세주로 등장한 사건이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입니다. 애초에 이 전쟁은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이었는데요. 이라크군은 무려 삼십만 명의 최정예 부대를 내보냈지만 쿠웨이트의 병력은 삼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이라크는 석유의 보고인 중동에 미국이 감히 쳐들어오지 못할 거라고 확신했는데요. 미국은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사막의 폭풍 작전이라고 불린 놀라운 작전으로 이라크를 침공합니다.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으로 시작된 걸프 전쟁이 이때부터 본격화돼요. 미국은 사막의 폭풍 작전에서 신형 전투기와 차세대 정밀 유도기를 총동원해서 공중전을 펼쳤는데요. 크루즈 미사일에 카메라를 달아서 미사일이 목표물에 정확하게 꽂히는 장면을 전 세계에 생중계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준비한 새로운 무기들을 시장에 선보이는 쇼케이스와 같았던 거예요. 전쟁이 마치 게임처럼 보여지면서 미국인의 마음속에서 전쟁의 공포와 죄책감은 사라졌는데요. 반전 여론으로 들끓었던 베트남 전쟁과 달리 미국인들은 걸프 전쟁에 열광했고 군수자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언제든 전쟁을 벌일 명분을 얻었습니다.
한신대학교 국제과학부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이혜영 교수님의 책 우크라이나 전쟁과 신세계 질서에서 이혜영 교수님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미국이 우크라이나 국민을 바둑돌로 들고 러시아를 상대로 벌이는 대리전쟁이라고 했는데요. 이 전쟁으로 미국은 러시아를 경제, 군사적으로 압박해 굴복시키려고 했지만 전쟁이 일 년 넘게 이어져 오면서 미국의 계획이 무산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역사는 일 차 걸프 전쟁을 미국의 군수자본이 벌인 전쟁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어떻게 기억될까요? 확실한 건 우크라이나는 숭고한 선이 아니고 러시아 역시 절대적인 악이 아니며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미국이 지원한 수백만 발의 포탄과 수십 대의 탱크는 절대 평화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사실 아닐까요? 유럽과 미국은 아직도 경제적으로 곳곳에서 충돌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분야가 항공산업, 특히 비행기 제조산업입니다. 항공산업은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한데요. 여객기 한 대 가격이 작은 것은 천억, 큰 것은 사천억을 넘습니다. 큰 비행기 한 대를 팔면 자동차 만 대를 판 것과 비슷한 매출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항공기는 정기적으로 교체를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항공기 산업은 천구백십육 년 미국의 윌리엄 보잉에 의해 설립된 보잉사에 의해 여객기뿐만 아니라 전투기와 우주선 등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미국의 독식을 막기 위해 유럽 국가들이 천구백칠십 년 컨소시엄 형식으로 다국적 항공기업 에어버스 인더스트리를 설립하면서 보잉의 압도적인 점유율이 꺾이기 시작합니다. 에어버스는 이천이십일 년 삼십팔 퍼센트, 이천이 년 사십사 퍼센트, 이천삼 년 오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점유율에서 보잉사보다 앞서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미국은 유럽연합이 에어버스의 보조금을 퍼주고 있다면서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하게 됩니다. 유럽연합은 보잉사 역시 연구 및 개발 측면에서 미국 정부와 나사로부터 집중적인 지원을 받고 있다면서 이게 보조금을 받는 것과 뭐가 다르냐고 반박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양측은 실질적으로 보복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미국은 유럽이 에어버스의 불법 보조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연간 칠십억 달러 상당의 유럽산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할 권리가 있다면서 에어버스 항공기의 십 퍼센트, 위스키와 치즈, 와인 등 수입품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는데요.
이천이십 년 에어버스 항공기 수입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올리면서 분쟁 수위를 높였습니다. 유럽연합 역시 미국의 보복에 대한 재보복으로 미국에서 수입되는 물품 사십억 달러의 관세를 물렸는데요. 항공기 산업의 신세대 국가인 중국의 진출로 양측이 서로에게 부과했던 관세를 오 년 동안 유예하기로 하면서 휴전에 돌입했습니다. 미국은 자유무역을 대표하는 국가이지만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보호무역도 서슴지 않는데요. 이번 바이든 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역시 보호무역의 한 형태로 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알에이는 에너지 안보 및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십 년에 걸쳐 삼천육백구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사 차 산업 분야인 태양광 패널, 전기차, 배터리에 중국산 핵심 광물과 부품을 사용하지 않아야 하고 반드시 미국에서 생산해야만 보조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정책입니다. 중국을 방어하고 미국이 기술 패권을 갖겠다는 정치적 의도가 다분하죠. 사월 십육일 아이알에이의 전기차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현대와 기아차는 제외됐는데요. 이번 한미정상회담 후 북미에서 제조 조립한 배터리 부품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절반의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해서 현대차와 에스케이온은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약 삼십만 대분의 배터리 셀을 생산할 수 있는 합작 공장을 미국 조지아주에 건설하기로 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엠과 합작해서 공장을 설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삼성과 에스케이의 미국 내 투자를 통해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게 과연 자유무역을 상징하는 행동일까요? 자유는 허울뿐이고 자국의 이익만을 우선하는 미국 정부의 모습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friend shoring을 확대할 수 있는 파트너의 모습을 볼 수 있었을까요? 대통령 후보 시절 중국에 대한 강력한 무역 제재를 공약으로 내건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사월 미국으로 수입되는 중국 물품 오백억 달러 상당의 천삼백삼십삼 개 항목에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하면서 미중 무역 분쟁이 시작됩니다. 그 당시 미국은 중국과의 분쟁에서 적자를 보고 있었는데요. 중국이 보복 관세를 물리더라도 미국에 수출되는 중국 물건의 값이 현저히 컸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중국은 실제로 관세 전쟁에서 미국을 이기지 못하는데요. 전쟁에서 이긴 미국 역시 무역 분쟁 과정에서 심각한 내상을 입게 됩니다. 미국은 빈부격차가 심한 나라라 생활비가 부족한 서민들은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수입품을 필수품으로 사용하는데요. 관세로 인해 필수품의 가격이 오르면서 서민들 역시 생활고에 빠지게 됩니다.
미국 기업들의 반대도 적지 않았는데요. 트럼프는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연합 등 거의 전 세계 국가를 상대로 관세전쟁을 치르면서 보호무역의 입장을 취합니다. 트럼프는 이해득실이 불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보호무역을 주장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구축된 자유무역 질서를 무너뜨렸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무너진 자유무역 질서를 회복할 의지가 있을까요? 바이든 대통령 역시 중국의 불법적 행동에 대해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태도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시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첨단 반도체가 중국에 수출되는 걸 막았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수출을 제한할 경우 한국 기업 역시 중국 내 반도체 공급량을 늘리지 말라고 한국 정부를 압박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정상회담에서 미국 요구를 거부해야 한다고 촉구했지만 윤석열 정부는 미국 요구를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취했죠. 기자들과의 질의응답에서 미국 측 기자가 중국과 경쟁 때문에 한국이라는 동맹이 피해를 받고 있는데도 미국 내 바이든의 정치적 지지를 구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과의 관련성을 부인하면서 삼성과 에스케이의 미국 내 직접 투자 확대로 미국의 경제를 반도체를 통해 재건할 것이라고 답변했는데요. 이 질의응답에서 한국의 이익은 어디에 있고 우리의 성과는 무엇일까요? 중미 무역전쟁에서 얻은 것은 하나도 없이 고래 싸움에서 새우등만 터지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미국과 우리를 가치동맹 관계라고 하고 있고 여당은 역대 최대 성과를 올린 한미정상회담이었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여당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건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경제전쟁의 흑역사는 소개해드린 전쟁 외에도 다양한 사건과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실제 전쟁으로 이어진 열두 가지 사건을 일부 뜨거운 전쟁으로, 체제 경쟁부터 무역분쟁으로 이어진 열두 가지 사건을 이 부 차가운 사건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롤로그에서 이완배 기자님은 경제란 경세재민의 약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경세재민은 세상을 잘 다스려 민중을 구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경제를 위한다는 목적으로 수많은 사람을 죽음과 고통으로 내몬 전쟁을 되돌아보고 이 역사를 거울 삼아 진정으로 사람이 존중받고 평화로운 경제 본연의 길을 찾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윤석열 정부의 한미 외교가 앞으로 우리 서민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왜 실패로 끝난 정상회담인지 고민해보신 구독자분들이 읽어보면 너무 좋은 책일 것 같고요. 이완배 기자님은 사람을 가치 있게 여기는 진짜 진실한 기자님이세요. 기자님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많은 분이 책을 구매해서 꼭 한 번쯤 읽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십칠 일 워싱턴 디씨의 미국 의회 상하원 합동의 연설에서 대한민국은 미국과 함께 세계 시민의 자유를 지키고 확장하는 자유의 나침반 역할을 해나갈 것이라고 했는데요. 사십삼 분간 영어로 행한 연설에서 자유라는 단어를 모두 마흔여섯 번 사용했다고 합니다. 가치동맹 관계라는 이유로 끼지 않아도 되는 무역 분쟁에 끼어들어 우리나라는 역대 최대 무역 적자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치솟는 물가와 대출이자, 전세 사기로 인한 세입자들의 경제적 어려움, 건설노조를 건폭으로 몰아세워 결국 이천이십삼 년 이 시대에 노조 간부가 분실 자살까지 했음에도 사과나 애도 한마디 하지 않는 윤석열 정부의 무례함. 이 모두를 포기하고 미국과 함께 지키고 싶은 세계 시민의 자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삼 년의 한미정상회담을 역사는 어떻게 기록하고 기억할까요? 윤석열 정부가 얼마나 더 대한민국 국민임에 참담함을 느끼게 만들지 짐작조차 하기 어려운 시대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다 함께 연대해서 정치와 경제에 더 관심 갖고 어려운 시대를 환하게 밝힐 등불을 찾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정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